번개콩입니다. 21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the word 단어인데 sin, sin이란 단어 자체는 재귀용법이죠. 그래서 강조용법으로 가도 되겠네요. 강조로 갈게요. 일단 sin이란 단어는 단수, is 흥미로운 개념이다. 자, its는 아까 sin이에요. Sin이란 단어는 실제로 term, 용어인데 archery, 는 양궁이죠. 양궁에. 그리고 sin 자체가 means, 의미하는데 miss, 놓치는 것을, 표적을. 자, 우리가 commit, 인정할 때, 자, sin of failing, sin을 실패로서. 자, 어떤 실패하면 to take care of, 돌보는데 우리의 몸을, 자, through 적절한 영양과 건강과 휴식을 통해서 실패로서 뭐 할 때? when부터 인정할 때입니다. 자, 우리는 miss, 놓치게 되는데, the mark, 표시를. 자, of 전치사 뒤에 명사 들어가야 돼요. What 의문사 주어 동사에 간접 의문문에 절이 명사절이 들어갔죠. 자, 어떤 표시? 무언가 우리의 삶이 뭐에 대해서인지의 표시를 놓치게 된다. 자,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은 will tell, 말해줄 것이야 너에게. that 접속사고. 자, individual이 주어죠. 자, who is the best physical shape 까지 묶여서 어떤 개인? 자, 가장 최고의 물리적인 모양에 있는, 건강에 있는 사람들이 종종 wins, individual 단수였어요. 단수 동사 이기는데. 자, often은 빈도부사 비디조디 일반 동사 앞에 썼죠. 일앞. 자, in 협상에 있어서. 자, 왜냐하면은 he는 누구예요? Best physical shape에 있는 사람이 has 가지기 때문에 물리적인 스태미나를. 어떤 스태미나? To see 형용사용법이죠. 자, see the deal through야. 그러면 see through면은 끝까지 보게 될 그 deal을. 자, one of the 최상급 뒤에 복수죠. one of the에서 s만 썼네요. 그럼 이유 중에 하나인데 세계 클래스의 골퍼들이 are head and shoulder above the other golfer of the era까지 묶여요. 자, one이 이까지 묶였어요. 실제 주어는 하나예요. 자, 그래서 is가 동사 썼어요. 자, 다시 보시면은 자, 하나의 이유들 중에 하나인데 세계 클래스의 골퍼들이 head and shoulder는 머리나 어깨만큼 위에 있다고. 조금 더 위에 있는데 다른 골퍼들인데 그들의 era, 시대의 골퍼들보다 조금 앞서 있는 이유는 is that, 자, they 누구예요? Top class예요, 얘들은. 자, 그러면은 world class 애들이 are so much better, 훨씬 더 나은데 shape, 모양이 건강에 낫 뜻이에요. 자, than 다른 사람들이 are 그래서 in shape 생략 구조죠. 그들의 건강 속에 있는 것보다 조금 더 낫기 때문에. 자, they는 top class예요. 자, 얘들은 workout은 exercise, 운동하는데, 자, not just A, but just B에서 but 빠졌네요. 자, 일단 not just 뒤에 전치사 썼어요. On the practice range, on range예요. 그러면은 골프 연습장 그래서 할 뿐만 아니라 또 전치사예요. In weight room. 뭐 weight room은 뭐 그거죠. 체력 단련실에서. 자, which means에서 which 주의하셔야 되는데 which는 앞에 나오는 전체 사실을 받아주는 팩트로 잡아야 돼요. 자, 이러한 모든 사실은 단수로 취급해요. 그래서 중요한 건 여기. 자, 의미하는데, 자, they top class들이 가지고 있다고 힘을, 스태미나를, 자, 형용사용법이에요, 다. 자, 이길. 자, 또 not just, 단지 물리적인 게임뿐만 아니라, but, 또 어디? 정신적인 게임에서. 자, in order to, so as to, to 부정사의 부사용법이죠. 하기 위해서요. 자, close out은 뭐 닫아버린다는 게 발라버린다는 뜻이에요. 이기기 위해서 그들의 상대자들을 주요한 경기에서. 그러니까 신체 운동 강화가 물리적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강화도 해준다. 그래서 잘할 수 있다. 이게 주제겠죠. 그래서 답은 1번. The necessity 형용사용법 to build up 만들 필요성 물리적인 힘에 신체적인 힘을. 그래서 21번도 끝났습니다.